같은 회사 경비원으로 일하는 아버지를 부끄러워하는 아들. 처가 식구들에게는 고아라고 거짓말하며 결혼식에 오지 말라고 한 아들입니다. 결혼식 당일
제발 돌아가세요. 못 들었어요? 난 당신 아들 아니에요.
아들아, 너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야?
아버지의 눈에 깊은 상처가 번지는데
평생 개처럼 문이나 지키면서 사셨잖아요. 지금 와서 제 결혼식을 망치려고 하세요? 당장 가세요. 제 결혼식엔 당신 같은 사람 필요 없어요.
아버지한테 그런 말을. 내가 자식 교육을 잘못했구나.
당장 나가세요.
영철아, 이 사람이랑 너랑 무슨 관계야?
당신 고아라고 하지 않았어?
저는 이 사람 모릅니다. 제 마음속에는 아버지는 돌아가셨어요.
이런 쓰레기 같은 아들이 다 있나요?
아들아, 내가 인정한다. 그동안 정말 네 마음을 몰라줬구나. 하지만 네 어머니는 너를 살리려고 목숨을 바쳤어. 설마 네 어머니까지 부정할 거야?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매일 생각했어요. 언젠가 아버지가 성공하면 나도 좋은 옷 입고 맛있는 거 먹고 살 텐데. 그런데 아버지는 죽을 때까지 그냥 초라한 경비원일 줄 몰랐어요.
개도 집이 가난한 걸 싫어하지 않고 자식도 어미가 못생긴 걸 미워하지 않는다는데 널 키운 은혜를 이렇게 갚는 거냐?
그렇게 가난하면서 왜 저를 낳았어요? 왜 키웠어요?
좋다. 내가 너를 성인까지 키운 게 헛일이었구나. 너를 위해 얼마나 고생했는데 이런 결말을 맞을 줄이야.
난 당신 아들이 아니라고. 앞으로 나를 없는 아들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버지한테 돈을 던지는데
이 돈 가지고 제발 사라져.
분노한 아버지는
너 이놈, 너를 위해 용호그룹 회장 자리까지 포기했는데 이런 배은망덕한 놈을 키울 줄이야.
뭐라고요? 용호그룹 회장이라고요?
이 한 대는 네가 불효하고 패륜적이라서 치는 거다. 사람 자식으로서 할 짓이 아니야. 목숨 바쳐 낳아준 은혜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냐? 나는 나는 너를 위해 용호그룹 전체를 결혼 선물로 주려고 했다. 그런데 네가 나와 인연을 끊을 줄이야.
늙은이가 헛소리하네. 당신이 용호그룹 회장이라고? 고작 경비원 주제에 회장 행세를 하다니.
들었죠? 오늘 제 결혼식을 망친 건 그래도 참을 수 있어요. 하지만 용호그룹 회장님을 사칭해서 온 세상을 속이고 있으니 반드시 사과하세요. 모든 하객들에게도 사과하고.
그런데 이때 용호그룹 비서실장이 도착하는데
그만해. 감히 누가 회장님을 건드려.
비서실장님?
저는 용호그룹 협력사 강부장입니다. 저희 결혼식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어 보지만
오늘은 당신들의 결혼식이자 용호그룹 후계자를 발표하는 중요한 날입니다. 당신들 이분이 누구신지 아시나요?
저분은 정신이 온전치 않은 경비원입니다. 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뺨을 때리는데
이분이 바로 용호그룹 회장님입니다. 회장님, 후계자 발표하시면 됩니다.
회장님?
회장님.
회장님?
아들에게 후계자 자리를 물려주는 게 맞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